단타 잘 치는 방법 62번째, 오늘은 일봉에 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이런 일봉은 단타의 먹잇감이다. 그런다고 해서 쉬운 일봉은 아니겠지. 쭉 올라가는 일봉은 아니고 이제 어떤 이제 사기를 좀 치고 올라가는 일봉인데, 이런 일봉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올라가면 그런 종목은 잘 봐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분봉을 보고 단타를 쳐라, 그런 의미가 되겠지. 오늘 영상은 별다르게 길지는 않을 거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일봉에서 이제 매매의 기준을 만들어 드릴 수도 있는 영상이니까 잘 보시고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오늘 이 종목 NHN KCP 이 종목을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정도를 해먹었는데, 자, 그러면 이거는 뭐야, 니 일봉 이야기하면서 왜 분봉을 펼치노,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도 있는데, 자, 그러면 일봉을 한번 보자고 해. 일봉을 보면, 자, 얘가 어제까지의 일봉이야. 어제까지 일봉인데, 요즘에 이제 종목들 특징이 뭔가면 장대 양봉을 만들어 놓고 요렇게 쭉 만들어 놔놓고 거래 터진 장대 양봉이겠지. 요렇게 만들어 놔놓고 그냥 줄줄줄줄 빼는 경우가 많아. 그러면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제가 계속 이야기하는 거 있잖아요. 요 앞번 영상에서도 거래량은 절대로 100% 믿으면 안 된다. 절대로. 이것도 말 그대로 해. 재수 없으면 그런 경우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이제 우리가 이제 일봉을 보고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얘는 일단은 갑자기 이렇게 탁 튀어 올랐으니까 얘가 <clears throat> 그러면 자, 월선하고 이게 너무 머니까 하루 정도는 기다려서 여기서 잡는다고 해도 3일 동안 지키네. 그러면 참아보는 거야. 그리고 일봉을 보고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매도를 안 할 거다 말이야. 거의 다 요 최소한 이 정도는 올라가 매도를 할 거다 말이야. 그잖아요. 근데 여기서 갑자기 이렇게 툭 떨어질 뿐에 그러면 얘 심각하게 고민을 한번 해보는 거야.
여기서 손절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을 안 하겠어 이거. 왜? 월선 이탈이니까. 이거 들어갔던 이유가 뭔가면 우상향 월선이잖아요. 이게. 그리고 거래량 없이 월선 돌파를 한 거야. 이게. 그러면 이거는 못 가도 못하는 거야. 이게 만약에 다시 그 다음날 내리보면 이건 어떻게 된다? 진짜 오도가도 못하는 거지 뭐. 그러다가 이거 쭉쭉쭉 밀고 내리보면 이거는 진짜 장농속이 주식이 되는 거지. 그러면 우리 단타적인 입장에서는 우리는 뭔가 확실한 시그널이 있어야 될 거 아니냐고 해. 시그널이. 그잖아요. 시그널이. 야도 봐봐. 거래량이 안 터지잖아요. 요런 게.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는 예, 뭔가 시그널을 얻기 위해서 일봉은 분명히 요게 요 거래량이 들어와 있는데 예, 일봉에서 거래량이 들어와 있는데 분봉상에서 이제는 타점을 찾아야지. 그러면 얘가 다시 월선을 올라타는 시점에 여기 9,500원 정도 되겠지. 9,500원쯤 되는 시점에 분봉상에서 거래량이 터지는가 안 터지는가를 보면 된다라는 거. 요게 핵심이지. 9,500원대. 여기지, 여기. 여기가 지금 일봉상에서 여기잖아. 여기. 요 윗꼬리. 내가 앞번 영상에서 이걸 찍었는가 안 찍었는가 모르겠는데 여기잖아, 여기. 어제까지는 봐봐요. 이 올선이 이 빨간 선 있잖아요. 이 빨간 선. 빨간 선이 그냥 수평 정도 되는 거야. 그리고 요 윗꼬리가 지금 9,500원대에서 두 개가 있잖아요. 여기를 거래량이 터지면은 터지는 분봉이 나와줘야 되는 거야. 봐봐, 여기. 그러면은 요걸 한번, 이건 지금 지나간 영상이고 요렇게 보자고. 요렇게 보면 얘가 앞에서 이렇게 쭉 당겨서 보면 봐봐요. 여기 앞에 요 전고점이 이렇게 있네 하잖아요. 그리고 이거는 뭔데? 소위 말해서 개미 떨구기 하는 거잖아. 그러면 어찌됐든 여기가 9,500원대가 전고점이니까 여기서 어떻게 된다? 거래량이 막 터지면서 지 흔들어서 일봉상에서 매물 소화를 시켜줘야 될 거 아니냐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한다? 들어가면 되지. 하잖아요. 봐. 여기서 봐봐요. 앞에 이 고점 그잖아요. 지금도 보면 이게 지금 요렇게 당겨서 보면, 자, 요렇게 당겨서 보면 이게 지금 거래량이 많이 터진 거 같지. 제가 항상 하는 말, 거래량이란 건 상대적인 거라고 했잖아요. 앞에서 거래량이 많이 터진 것 같은데 뒤에서 거래량이 더 많이 터지면 이거 쪼그라든다 했잖아, 이거. 그러니까 여기서 거래량이 막 터지는 거야. 그리고 봐봐요. 한 번 더 개미 떨구기 하기 위해서 밑으로 빠지는 거야. 다시 올라가는 거야. 이런 식으로 하면 개미들 물량 다 털리뿐다니까. 이게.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을 하면, 자, 봐봐요. 그러면서 주식은 뭐다? 지킬 자리는 꼭 지키더라. 이거 봐봐요. 미끄러 계속 살잖아요. 이런 데서 여러분들이 힌트를 얻어야 되는 거야. 힌트를. 봐봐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한다? 예, 확실하게 돌파가 나왔다. 그러면 잡으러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제가 항상 예, 일봉하고 분봉하고 연관을 시키라고 하는 이유가 이겁니다. 이거. 예, 이거. 그러니까 이게 과연 여러분들이 예, 이 장이 과연 분봉에서 보이겠냐고. 여러분들은 지금 예, 저도 이제 단톡방을 계속 이야기를 하지만 단톡방에서 보면 지금 예, 이 캔들 나는 예, 지금 이 캔들밖에 안 보이는 거야. 근데 이게 보이겠냐고. 이게 단지 지금 내 몇 분 앞에 이 캔들도 보이겠냐고. 오직 이 캔들밖에 안 보이는데 하물며 분봉상에서 일봉상에서 이 캔들이 보이겠냐고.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이겠냐고. 이게 안 보이지. 그래서 예, 수많은 실전 연습을 실전을 예, 소액으로 해야 된다는 이유가 이겁니다. 이거. 그러니까 일봉에서 예, 월선 올라타는 시점, 그리고 요 윗꼬리 요런 거 있잖아요. 일단 구렁이 들어왔네. 그리고 월선 올라타라. 그리고 이 윗꼬리 돌파를 분봉상에서 그냥 실림이 돌파를 해라. 그러면 나는 물고 늘어질 테니까. 이거잖아요, 이거. 그리고 예, 뒤에서 한 번 더 해먹고, 그럼 종목 한 개 갖고 예, 하나, 둘, 셋, 네 번 해보면 됐잖아요. 이런 식으로 한다라는 거. 됐지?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멤버십도 있다. 그거는 심화 학습 과정이겠지. 그리고 단톡 요즘에 오늘도 상을 2개나 먹었지. 자, 오늘 이걸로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